2018년 7월 9일 인도 우타르프라데시주 노이다. 섭씨 40도가 넘는 찌는 듯한 가마솥더위 속에서 전 세계의 이목이 한 곳으로 쏠렸습니다. 당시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인도의 모디 총리가 나란히 서서 리본을 잘랐거든요. 그 뒤로 보이는 건 축구장 35개를 합친 것보다 큰 세계 최대 규모의 스마트폰 공장이었습니다. 삼성전자가 무려 8천억 원을 쏟아부어 만든 노이다 신공장의 화려한 데뷔였죠. 당시 이재용 회장의 표정은 상당히 상기되어 있었어요. 삼성은 이곳에서 연간 1억 2천만 대의 스마트폰을 찍어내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중국은 끝났다, 이제는 인도다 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죠. 삼성이 지금까지 인도에 투자한 총액만 무려 13조 원에 달합니다. 이건 단순히 공장을 짓는 수준이 아니라 삼성의 미래 30년을 인도라는 땅의 통째로 베팅한 거나 다름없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지금 그 공장의 분위기는 180도 달라졌습니다. 화려했던 완공식의 환호성은 사라졌고 그 자리엔 노조의 거친 함성과 가동 중단이라는 차가운 현실만 남았습니다. 내가 죽으면 내 일자리를 내 아들에게 물려달라 는 상식 밖의 요구부터 자국 기업을 밀어주기 위한 인도 정부의 노골적인 세금 테러까지 벌어지고 있어요. 삼성이 마주한 인도는 기회의 땅이 아니라 발을 뺄수록 깊이 빠져드는 진흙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저 경제학 마스터의 시선으로 삼성이 왜 인도를 선택했는지, 그리고 왜 지금 그곳에서 지옥을 경험하고 있는지 그 내막을 현미경처럼 들여다보겠습니다. 13조 원짜리 도박의 결말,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 하나면 삼성 인도 잔혹사의 모든 퍼즐이 맞춰질 거예요. 바로 시작할게요. 삼성이 인도의 진심이었던 이유, 사실 경제학적으로 보면 너무나 당연한 선택이었습니다. 우선 개념 정의부터 해볼게요. 여러분, 포스트 차이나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중국의 인건비가 가파르게 오르고 미중 갈등이 심해지면서 글로벌 기업들이 대안을 찾기 시작했는데 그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게 바로 인도였습니다. 인도는 현재 인구 14억 명으로 세계 1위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인구 구조거든요. 평균 연령이 고작 28세입니다. 한국이 45세를 넘어가는 것과 비교하면 어마어마하게 젊은 나라죠. 이 젊은이들이 생애 처음으로 자기 돈을 벌어 가장 사고 싶어 하는 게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삼성 입장에선 노다지도 이런 노다지가 없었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와 진실을 짚어봐야 합니다. 첫째, 인도는 인건비가 싸니까 공장만 지으면 돈을 쓸어 담겠지? 라고 생각들 하시는데요. 이건 반만 맞는 말이에요.
진실은 이렇습니다. 인건비는 확실히 쌉니다. 하지만 숙련공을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예요. 게다가 인도는 주마다 법이 다르고 언어도 제각각이라 관리 비용이 인건비 절감액을 훨씬 뛰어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삼성이 단순히 머릿수에만 집중하다가 인도라는 거대한 시스템의 복잡성을 간과한 측면이 있다는 거죠. 구체적인 사례인 케이스 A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삼성이 노이다 공장을 짓기로 했을 때 모디 정부는 생산 연계 인센티브, 즉 PLI 제도를 아주 달콤한 당근으로 제시했습니다. 삼성 너희가 인도에서 폰을 많이 만들어서 수출까지 하면 매출의 일정 퍼센트를 우리가 현금으로 돌려줄게 라는 파격적인 조건이었죠. 당시 삼성 경영진은 계산기를 두드려보고 쾌재를 불렀을 겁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대화가 이렇게 흘러갔을 거예요. 삼성 현지 법인장이 총리님, 약속하신 인센티브 지급 시기가 지났는데 왜 소식이 없습니까? 라고 물으면 인도 관료는 아, no problem. 서류 하나가 빠졌네요. 그런데 그 서류를 받으려면 이번에 새로 바뀐 관세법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 라고 답하는 식이죠. 네, 인도는 약속을 지키는 방식이 우리와 아주 다릅니다. 돈을 주겠다고 해놓고 다른 쪽에서 규제를 만들어 그 돈을 다시 회수해가는 구조거든요. 삼성이 초기에 인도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실행했던 단계별 가이드를 보면 그 노력이 정말 눈물겹습니다. 스텝 1은 철저한 현지화 모델 개발이었습니다. 갤럭시 M 시리즈처럼 인도에서만 파는 전용 모델을 만들었죠. 인도인들이 전력이 불안정한 환경에 산다는 걸 알고 배터리 용량을 무조건 키웠습니다. 스텝 2는 오프라인 망 구축이었습니다. 인도는 길거리 구멍가게인 키라나가 유통의 핵심인데 삼성은 인도 전역 20만 개가 넘는 매장에 삼성 로고를 박았습니다. 마지막 스텝 3은 감성 마케팅이었죠. 힌두교 최대 축제인 디왈리 기간에 맞춰 대대적인 할인과 인도인의 자부심을 자극하는 광고를 쏟아부었습니다. 여기서 예상 질문 하나를 짚고 넘어갈게요. 아니, 경제학 마스터님, 그렇게 잘했는데 왜 지금은 힘들다는 건가요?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답변은 이렇습니다. 시장 점유율은 얻었지만 수익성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중국 브랜드들이 샤오미와 비보를 앞세워 초저가 공세를 펼치자 삼성은 제 살 깎아먹기식 가격 경쟁에 휘말렸고 설상가상으로 인도 정부에 보이지 않는 규제가 삼성의 목을 죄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단순히 장사가 안 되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삼성 관리자들을 진짜 잠 못 들게 하는 건 상상을 초월하는 인도의 인프라 지옥과 관료주의입니다. 공장 앞에 전신주가 하나 서 있는데 그걸 옆으로 5m 옮기는 데만 무려 2년이 걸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하지만 현지의 진짜 모습은 우리가 뉴스에서 보던 장밋빛 경제 지표와는 완전히 딴판이었습니다. 여러분, 인도를 상징하는 단어 중 주가드 주가드라는 말이 있어요. 열악한 환경에서 대충 임기응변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뜻하는데, 이게 정밀 공정의 끝판왕인 삼성의 제조 철학과는 정면으로 충돌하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 두 번째를 짚어볼까요? 인도는 민주주의 국가니까 법대로만 하면 큰 문제 없겠지라는 생각입니다. 진실은요, 인도의 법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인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특히 외산 기업들에게는 더 엄격하죠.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삼성 노이다 공장 앞 도로를 정비할 때의 일입니다. 공장 진입로에 전신주가 하나 서 있었는데 대형 트럭이 드나들려면 이걸 딱 5m만 옆으로 옮겨야 했어요. 한국 같으면 며칠이면 끝날 일이죠. 그런데 인도 정부 부처 간의 책임 떠넘기기와 내일 오라는 말만 반복되더니 결국 그 전신주 하나를 옮기는데 무려 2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삼성은 매일 수억 원의 물류 손실을 감수해야 했죠. 이게 바로 인도가 자랑하는 관료주의의 벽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삼성은 인도 정부의 이른바 세금 테러에도 시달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수천억 원의 관세 소급 적용 고지서를 날리는 건 예사실이에요. 어제까지는 무관세였지만 오늘부터는 작년에 판 것까지 세금을 내라는 식이죠. 삼성 법무팀이 항의하면 법원에 제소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인도 법원은 한번 재판 결과가 나오는데 10년, 20년이 걸리기로 유명하죠. 결국 기업 입장에서는 울며 겨자 먹기로 합의금을 내거나 인센티브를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예상 질문이 나올 법하네요. 마스터님, 그럼 삼성이 대응 전략을 잘못 짠 거 아닌가요? 답변을 드리자면 삼성이 준비한 인도 대응 가이드는 사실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첫째, 현지 유력 인사들을 대거 고문으로 영입해서 관가 네트워크를 뚫으려 했습니다. 둘째, 인도 전역에 서비스 센터를 3,000개 넘게 깔아서 삼성은 도망가지 않는다는 신뢰를 줬죠. 셋째, 아예 인도를 위해 태어났다는 뜻의 Make for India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눈물겨운 노력도 인도의 정치적 포퓰리즘 앞에서는 무용지물이 되곤 합니다. 이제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최근 전 세계 경제계를 경악게 한 삼성 인도 공장 파업 사태입니다. 보통 파업이라고 하면 임금 인상을 요구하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첸나이 인근 가전 공장에서 벌어진 파업의 요구 조건 중 하나가 뭐였는지 아세요?
바로 고용 세습이었습니다. 대화체로 재구성해보면 이렇습니다. 노조 측이 우리 조합원이 일하다 죽거나 은퇴하면 그 자리에 무조건 그 아들을 채용해라 라고 요구한 거예요. 삼성 관리자가 그건 현대판 음서제 아니냐, 공정 채용에 어긋난다 라고 반박하자 노조는 이게 인도의 전통이고 우리 방식이다 라며 공장 가동을 멈춰버렸습니다. 여기에 인도 공산주의 노조 단체인 CITU가 개입하면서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노동권 보장이 아니라 삼성이라는 거대 기업을 볼모로 잡고 정치적 세력을 확장하려는 의도가 다분했죠. 삼성은 창사 이래 최대의 문화적 충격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서 짚어볼 오해 세 번째는 돈만 많이 주면 파업은 해결된다는 생각입니다. 진실은요, 인도의 노동 환경은 정치와 종교, 그리고 카스트 제도까지 복잡하게 얽혀 있다는 겁니다. 삼성은 단순한 직장이 아니라 그들에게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존재로 인식되고 있고 정치권은 이를 표심으로 이용하려 들죠. 단계별 대응 시나리오를 통해 삼성이 어떻게 버티고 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타협 없는 원칙 고수입니다. 삼성은 고용 세습과 같은 비상식적인 요구에 대해서는 절대 들어줄 수 없다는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글로벌 스탠다드에 어긋나는 관행과는 타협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법적 대응을 통한 정면 돌파입니다. 현지 법원에 업무방해 금지 가처분 신청을 내는 등 법적 수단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이를 통해 무분별한 파업에 제동을 걸고 글로벌 기업이 겪는 불합리한 상황을 국제 여론에 공론화하며 압박 수위를 높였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리스크를 뿌리 뽑기 위한 생산 자동화입니다. 사람이 일으키는 변수를 최소화하기 위해 생산 라인의 로봇 비중을 대폭 높이는 작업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인력 의존도를 낮춰 파업 리스크를 줄이고 품질의 균일성까지 동시에 확보하겠다는 치밀한 전략입니다. 하지만 이런 대응도 한계가 있습니다. 삼성이 주춤하는 사이 저 뒤에서 무서운 기세로 따라오는 경쟁자들이 있거든요. 특히 프리미엄 시장을 잠식하고 있는 애플과 인도의 자존심을 건 자국 기업들의 공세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여기에 애플과 인도 현지 재벌들까지 가세하면서 삼성의 입지는 더욱 좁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예전엔 인도가 가성비 폰의 천국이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엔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른바 프리미엄화라는 거대한 흐름이 밀려오고 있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짚어볼 오해 네 번째입니다.
인도 사람들은 가난해서 비싼 아이폰은 못 살 거야 라는 생각, 이제는 버리셔야 합니다. 진실은요, 인도 중산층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돈은 더 주더라도 확실한 브랜드 제품을 쓰겠다는 과시적 소비가 급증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지점을 파고든 게 바로 애플입니다. 애플의 팀 쿡은 직접 인도를 방문해 모디 총리와 환담을 나누고 뭄바이와 델리의 화려한 애플 스토어를 열었습니다. 과거엔 인도에서 구형 아이폰이나 팔던 애플이 이제는 최신형인 아이폰 16 시리즈까지 인도에서 직접 생산하기 시작했어요. 삼성 입장에서는 가장 뼈아픈 대목입니다. 프리미엄 시장의 절대 강자 자리를 애플에게 내줄 위기에 처했거든요. 구체적인 사례인 케이스 B를 볼까요? 인도 현지 재벌인 릴라이언스 그룹의 행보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인도 최대 부호인 무케시 암바니 회장은 지오폰이라는 초저가 스마트폰을 앞세워 통신 시장을 장악한 뒤 이제는 하드웨어 제조까지 손을 뻗고 있어요. 이들은 정부의 전폭적인 지지를 등에 업고 인도 사람에겐 인도 기업의 폰이 가장 잘 맞는다는 애국 마케팅을 펼칩니다. 삼성은 졸지에 외산 기업이라는 프레임에 갇혀버린 셈이죠. 여기서 예상 질문 하나 더 해볼까요? 마스터님, 그럼 중국 브랜드들은 인도에서 다 쫓겨난 거 아닌가요? 답변은 전혀 그렇지 않다입니다. 샤오미, 비보, 오포 같은 중국 기업들은 인도 정부의 엄청난 압박과 세금 조사 속에서도 끈질기게 살아남았습니다. 어떻게 했냐고요? 이들은 트로이의 목마 전략을 썼습니다. 브랜드는 중국 것이지만 부품 공급망과 유통망을 철저히 인도 현지화해서 우리를 쫓아내면 인도인 수십만 명이 일자리를 잃는다는 방패를 세운 거죠. 결국 삼성은 위로는 애플에 치이고 아래로는 중국 브랜드에 쫓기며 옆으로는 인도 현지 재벌에게 협공당하는 샌드위치 신세가 된 겁니다. 삼성이 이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 내놓은 단계별 생존 가이드, 즉 스텝 1, 2, 3을 분석해보면 처절함마저 느껴집니다. 스텝 1은 AI first 전략입니다. 인도인들이 언어 장벽이 높다는 점에 착안해서 갤럭시 AI의 실시간 통번역 기능에 힌두어를 포함한 인도 현지어 8종을 가장 먼저 탑재했습니다. 스텝 2는 금융 서비스의 결합입니다. 삼성 파이낸스 플러스라는 할부 프로그램을 통해 신용카드가 없는 인도 서민들도 삼성폰을 할부로 살 수 있게 길을 열어줬죠. 스텝 3은 반도체 카운터펀치입니다. 단순히 완제품 폰만 파는 게 아니라 인도 정부가 간절히 원하는 반도체 패키징 공장 설립 등을 카드로 활용해 정부와의 관계를 회복하려는 시도입니다. 하지만 상황은 여전히 안개 속입니다. 경제학적으로 볼 때 인도는 시장인 동시에 리스크 그 자체거든요. 삼성이 지금까지 쏟아부은 13조 원은 이제 단순한 투자금을 넘어 인도라는 거대한 도박판에서 빠져나올 수 없게 만드는 매몰 비용이 되어버린 건 아닐까요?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았습니다. 삼성은 과연 이 늪을 빠져나와 다시 승기를 잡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인도는 삼성이 마지막까지 품고 가야 할 가장 아픈 손가락으로 남게 될까요? 결국 삼성이 이 거대한 진흙탕 속에서도 발을 빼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경제학에는 매몰 비용의 함정이라는 말이 있죠. 이미 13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으니 아까워서 못 나가는 것 아니냐는 분석이 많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삼성 같은 글로벌 기업은 수익성이 없다고 판단되면 언제든 공장을 폐쇄할 수 있는 결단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인도는 예외일까요? 그건 바로 인도가 단순한 시장이 아니라 전 세계 유일의 대체 불가능한 최후의 보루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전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 삼성의 생산 기지를 한번 보세요. 중국은 이미 끝났고 베트남은 인건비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제조 원가 자체가 맞지 않죠. 결국 14억이라는 내수 시장과 생산 기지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곳은 지구상의 인도 딱 한 곳뿐입니다. 여기서 밀려나면 삼성의 스마트폰 사업 자체가 존립 위기에 처할 수도 있다는 공포가 깔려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짚어볼 오해 다섯 번째입니다. 인도는 언젠가 중국처럼 삼성을 배신하고 자국 기업만 키울 것이다 라는 우려입니다. 진실은요, 인도는 중국과 시스템 자체가 다릅니다. 중국은 국가 주도의 일사불란한 성장이었다면 인도는 수많은 이해관계자가 얽힌 복잡한 민주주의 체제거든요. 느리고 비효율적이지만 한 번 시스템 안에 안착하면 중국처럼 하루아침에 쫓겨날 리스크는 오히려 적다는 역설이 존재합니다. 삼성이 지금 겪는 이 지독한 성장통은 인도라는 거대한 생태계의 일원으로 인정받기 위한 혹독한 통과 의례인 셈이죠. 구체적인 사례인 케이스 C를 들어볼게요. 삼성이 최근 인도에서 펼치고 있는 반도체 우회 전략입니다. 인도는 지금 전 세계 반도체 공급망의 허브가 되고 싶어 안달이 나 있습니다. 삼성은 이 점을 정확히 파고들었어요. 우리가 스마트폰 공장에서 겪는 규제를 풀어주면 너희가 그토록 원하는 반도체 패키징 공장이나 연구소를 인도에 더 짓겠다는 식으로 딜을 던지는 겁니다. 스마트폰이라는 하드웨어를 넘어 국가 인프라 차원의 협상 카드를 꺼낸 거죠. 이게 바로 삼성이 인도의 늪에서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그랜드 전략입니다. 자, 이제 이 긴 여정을 마무리하며 예상 Q&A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그래서 삼성은 인도에서 돈을 벌고 있나요?
답변은 지금은 버티는 중이지만 미래 가치는 여전히 높다입니다. 현재 영업이익률은 떨어졌지만 인도 내 프리미엄 폰 점유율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두 번째 질문, 애플에 완전히 밀리는 건 아닐까요? 이건 지켜봐야 합니다. 하지만 삼성은 안드로이드 생태계의 제왕이고 인도의 IT 인프라 자체가 구글 기반이라는 점은 삼성에게 여전히 유리한 고지입니다. 그럼 삼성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단계별 실행 가이드를 제안하며 마치겠습니다. 첫째, 초현지화를 넘어선 인도 기업화입니다. 단순히 한국 기업이 인도에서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인도 사람들이 삼성은 우리나라 기업이다 라고 느낄 정도로 사회 공헌과 고용 구조를 혁신해야 합니다. 둘째, 공급망의 탈중국화 가속입니다. 인도 정부가 가장 싫어하는 게 중국산 부품을 들여와 조립만 하는 겁니다. 삼성은 인도 내에서 부품 생태계를 직접 구축해 정부의 신뢰를 얻어야 합니다. 셋째, 디지털 금융과의 결합입니다. 인도인들의 소비 패턴을 분석해보면 금융 혜택에 아주 민감합니다. 삼성페이와 연계된 파격적인 금융 서비스를 통해 삼성 생태계의 시청자들을 가둬야 하죠. 오늘 우리는 13조 원의 도박이라 불리는 삼성의 인도 잔혹사를 살펴봤습니다. 2018년 노이다 공장의 그 화려했던 완공식 장면 기억하시나요? 그때의 환호성은 지금 고통스러운 비명으로 바뀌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경제사의 거대한 흐름을 보면 이 고통은 결국 승리로 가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기도 합니다. 인도는 삼성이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약속의 땅이자 동시에 삼성의 모든 역량을 시험하는 가장 가혹한 시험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을 3줄로 요약해 드릴게요. 첫째, 삼성은 14억 인구와 파격적 인센티브를 보고 약 13조 원을 투자해 세계 최대 공장을 세웠습니다. 둘째, 하지만 세금 테러, 상속 파업, 관료주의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현지 리스크에 직면해 있습니다. 셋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는 대체 불가능한 최후의 승부처이기에 삼성은 사활을 건 현지화 전략으로 정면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삼성이 인도의 이 깊은 늪을 지나 다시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13조 원이라는 돈은 결국 비싼 수업료로 남게 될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